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오늘 운세도 달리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십삼 번 데스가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힘든 하루, 뭐 새롭게 새로운 일을 시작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정말 힘들 수도 있고 새롭게 어, 이 직장 말고 다른데 이동, 이동도 있고 부서 이동이라든가 그 안 그러면 그 업무 너무 막 힘들 수도 있어요. 그 직장 생활이 죽을 만큼 사업도 정리할 수도 있고 죽을 만큼 힘들 수도 있고 건강도 살피면 어떨까요? 연애운에서만큼은 정리되지 않을까. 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데스가 나와서 데스는 어 이제 정리하고 새로운 태양이 뜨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떤 새로운 걸 해볼까, 새로운 걸로 어 구상하지 않을까. 어쨌든 이렇게 나왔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펜타클 육이 나왔죠. 이제 어, 가족끼리도 뭐 한 만큼 음, 베풀어야 될 상황이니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뛴 만큼 어, 더 안 나와요. 내가 십에서 칠을 뛰었다면 칠십 퍼센트, 뭐 팔, 팔십 퍼센트 뛰었다면 팔십 퍼센트 정도만 딱 한 만큼만 나오겠어요. 어, 사업에서도 어, 한 만큼만 딱 나오는 거죠. 이거는 저울에 달아가지고 정확하게. 연애운에서는 삼각관계가 아닐까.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육이 나와서 펜타클 육은 내가 베풀어야 될 상황일 수도 있고 어, 내가 이제 베-, 도움을 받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오늘은 베푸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면 어떨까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컵 에이스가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새로운 걸 이런 걸 해볼까, 어, 상의, 의논, 가족회의. 직장 생활에서도 우리 부서를 위해서 어떻게 해볼까, 누구를 스카우트할까, 어떨까, 뭐 이런 거겠죠. 어, 사업에서도 어, 새로운 직원을 도입할까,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까, 제안, 제안도 들어오고 있던 뭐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프로포즈 받을 수도 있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컵나이트가 나와서 컵나이트에 어, 새로운 제안, 어, 새로운 상의, 결정, 뭐 중재, 어, 좋은 소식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어, 소드, 소드 여왕이 나왔네요. 소드 여왕. 가족끼리도 소드 여왕의 뭐 어떤 냉철하게 정리할 일이 있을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냉정한 뭐 이직, 판단, 뭐 직원 어떤 이런 거, 사업에서도 정리하고 어, 이런 냉정하게 정말 냉철한 어떤 판단을 내야 될 일이 있을까요? 연애운에서는 굉장히 외로운 여왕이죠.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여왕이 나와서 소드 여왕의 명료한 어, 관철과 이성적으로 정리하고 어, 냉정한 오늘 하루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펜타클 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움켜쥐고 욕심을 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욕심 때문에 어, 직원한테 양보도 안 하고 뭐 정보도 안 주고, 사업에서도 어, 내 더 돈을 벌어야지 해서 어, 움켜쥐고 더 오늘은 어, 그 나가는 나가는 비용도 막 돈을 더 돈을 많이 벌면 더 나, 부도세가 되잖아요. 나가는 비용도 막 더 줄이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막 집착과 막 어, 그 꼼짝 못하게 할 수도 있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그 펜타클 사가 나와서 펜타클 사에 거머쥐고 욕심내고 어, 부동기 않고 고집부리고 집착하고 이런 날이 아닐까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텐이 나왔죠? 아, 소드가 계속 연달아 나오네. 가족끼리도 어떤 걸 정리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이렇게 하자 마무리 지을 것 같고, 직장 생활에서도 그만둘지 명퇴인지 다른데 다른 걸 할지, 예를 들어 정리하는 뭐가 있어요. 사업도 어, 정리하면 예를 들어 메뉴를 정리하고 새로운 거 추가할까요? 연애운에서도 끝나는 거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텐이 나와서 아, 그동안 뭐 고, 이 문제 가지고 오랫동안 고심했다면 깔끔하게 정리하고 뭐 새로운 걸 구상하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도 소드 팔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 어떤 거에 이제 묶여 있는 거죠. 내가 벗어나지 못하고, 직장 생활에서도 아, 이 직장을 옮기든가 어떻게 하든가 해야 되는데 안 되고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사업도 어, 여기에 너무 어, 예민한 것까지 내가 묶여 있는 거죠. 어, 연애운에서는 어, 짝사랑일 수 있고 어, 첫눈에 반할 수도 있고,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팔이 나와서 소드 팔은 내 자신을 여기 묶잖아요. 여기 어, 누워 있잖아요. 누워 있고 내가 일어설 수도 있는데 좋아서 누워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어, 묶여 있고 꽂히고 내가 벗어나려고만 하면 벗어날 수 있는데 오늘은 그거만 몰두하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도 십이 번 이제 행맨 카드가 나왔죠. 행맨. 어, 가족끼리도 어떤 가족을 위해서 희생 봉사할 수 있겠죠. 어, 직장을 위해서도 부서를 위해서 내 한 몸, 어, 오늘은 순교자처럼 다 도와주고 내가, 어, 업무를 다 하느라 얼마나 힘들까요? 어, 사업에서도 정말 오늘은 내 사업에 사활을 건 것처럼 정말 열심히 하겠어요. 연애운에서도 그 이성한테, 어, 꽂히면 못 벗어나는 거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행맨 사인이 나와서 행맨은 매달린 사람이죠. 내가 명석한 두뇌도 있지만 어디에 책임감과 묶여서 거기에 순교자처럼 오늘은 희생 봉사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컵 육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추억을 회상하고 고향을 그리워할까? 옛날 어린 시절 우리가 자녀들이 자리, 자라지 않고 어렸을 때 그리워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옛날 직장을 그리워할까요? 어떻든 어, 추억을 회상하는 카드가 나왔죠. 어, 사업에서도 옛날에 더, 어, 수익이 더 좋죠. 요즘은 너무 맑아지고 경쟁 때문에. 어, 연애운에서는 옛날 친구를 그리워하고 옛날 애인을 회상하지 않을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아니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컵 육이 나와서 추억을 회상하고 한번, 어, 좋았던 추억과 좀 아쉬운 추억과, 어, 지금 내가 그때라면 이러진 않았을까 하면서, 어, 입가에 이, 미소도 한번 띄워보세요. 어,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에이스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혁명 투쟁 어떤 결, 결정을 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어떤 직관력, 나의 직관력, 사업에서도 어, 소드니까 생각과 어떤 아이디어 창출하겠죠. 연애운에서도 계속 사귈까 말까 고민할 수도 있어요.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에이스가 나와서 소드 에이스는 혁명, 혁명, 투쟁, 아이디어, 직관 이런 거거든요. 어떤 냉철한 어떤 판단과 내가 아이디어도 창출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구 번 운전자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묘한 일이 있을까요? 가족들이 말을 안 들어요. 다 각자 개성이 강해, 강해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은따 왕따 나의 고집 전문가 카드거든요. 말 안 듣고 외로울 수도 있어요. 사업에서도 어, 말려도 안 듣죠. 내 맘대로 하죠. 내가 어떤 조언을 줘도 안 듣고 오늘은 내 고집대로 밀어붙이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장거리 연애와 어, 그, 사, 그 사람만 바라보고 있겠죠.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운전자 카드가 나와서 운전자의 지고지순하고 어, 똥꼬집, 시야가 좁고 그 앞만, 내 앞만 바, 바라보고 이제 멀리 어, 그 큰 태평양 뭐 그런 걸 쳐다봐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은 나의 고집과 외로울 수도 있고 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상하게 나, 나, 나만 생각하고 내가 최고다 이럴 수도 있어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컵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뭐 하기 싫은 날은 하기 싫은 거 권태기, 괜히 고집도 피우고 싶고, 직장 생활에서도 이래라 저래라 하면 더 하기 싫어요. 내가 알아서 스스로 하면 할 건데, 사업에서도 오늘은 이상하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마음도 막 뿌르뚱하고 권태하기 싫고 고집 피워지고 막 그럴 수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데이트하자 해도 막 괜히 심통 부리고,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사가 나와서 컵사는 권태로움과 권유해도 다 싫은 거예요. 만사가 귀찮을 수도 있지만 오늘 그래도 마음을 잘 한번 살펴보세요. 자, 오늘의 운세 열심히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어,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